자, 네, 안녕하십니까. 진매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카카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카카오가 어, 연초부터 좀 심각하게 좀 두드려 맞았죠. 네, 좀 큰 하락으로 고민 걱정 많으신 분들 일월 달부터 많이 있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뭐 누누이 말씀을 드렸지만 뭐 빠르게 돌려주긴 힘들 거다 음, 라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자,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던 저점은 여기 구만 이천오백 원에 있던, 네, 이 라인이었는데 사실상 어, 좀 이월달 들어서, 어, 한 번 더 크게 낙폭 발생하면서 지금, 어, 구만 원대를 위협하다가 오늘 장중에 좀 좋은 호재성 뉴스가 좀 나오면서, 음, 다시 구만 원대는 네, 복귀해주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뉴스 먼저 하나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코로나 연매출 사상 육조 원 돌파, 자, 삼천억 자사주 소각. 자, 둘 다 이제 뭐 큰 호재로 일단 오늘은 시장에서 좀 반응을 해주는 모습이고요. 자, 보시면 이제 단위는 십억 원입니다. 여기 보이시는 단위는 십억 원이기 때문에, 자, 사 분기 매출 자체가 일조를 달성했습니다. 아, 플랫폼 부분에 일조 칠천억 달성했고요. 자, 플랫폼 부분에서 천억, 그리고 콘텐츠 부분에서 네, 칠백억, 칠천억 정도를 달성했고, 어, 카카오가 아무리 그래도 이제 알맹이가 좀 많이 빠졌다는 평가를 많이 받았죠. 알맹이가 빠졌다. 왜냐면 우리 보시면 게임도 좀, 예, 분할을 했고, 카카오페이, 뱅크 이렇게 좀 알짜, 알짜 기업들이 이제 다 빠져나가면서 카카오가 조금 힘든 시기를 맞이하는 거 아니냐, 어, 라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그래도 이제 뭐 최근에 이런 낙폭이, 어, 큰 거는 조금 저평가 구간에 이제 좀 들여, 들어갔다, 혹은 과매도가, 어, 진행이 되었다, 어, 라는, 어, 이슈들은 제가, 어, 꾸준하게, 어, 톡방 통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카카오도 이제 주가를 부양하려는 노력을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어, 좀 지켜보셔라. 어, 제가, 어, 작년 연말에 이제 영상을 찍고 일월 내내 말씀드린 거, 카카오 쉽게 가는 주식 아니다. 최소 삼에서 사 개월은 어, 자리를 잡아주고 방향성을 좀 확인을 해야 한다. 어, 말씀드렸습니다. 자, 살펴보시면 이제 뭐 가장 좋은 거는 이제 주주가치 제고를 더 박찰 가해서 올해에만 삼천억 규모를 소각을 하고, 자, 꾸준하게 이 회사가 최소 삼 년간, 어, 배당금도 유지하고 회사 상승에 따른 추가 배당을 진행할 거다. 어, 그래서 십에서 십오, 이십오 퍼센트를 자사주 매입과 소각을 사용한다. 어, 라고 이렇게 아주 좋은 듯한 좋은 내용을 좀 선보이고 있습니다. 자, 말도 말고 탈도 많았던 카카오지만 이렇게 다시 어, 주가를 좀 우리가 끌어올려주는 모습. 그리고 제가 카카오는 계속 말씀드린 게 어, 사실상 좀 주식으로 어, 경영진들이나 임원진들 그리고 이 회사를 소유한 분들의 예, 일가들이 자꾸 이제 주식으로 크게 어, 좀 돈을 벌려는 경향이 있어서 어, 결코 얘를 내버려두지 않을 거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얼마 전에 그 남궁헌 씨인가요? 어, 남궁헌 맞나요? 네, 카카오 대표 이제 내정자죠. 십오만 원대까지 뭐 연봉을 동결하겠다, 뭐 이런 식한 뉴스도 계속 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십오만 원 가면 이제 뭐 다시금 최상단으로, 아니면 이런 긴 이제 작년 하반기에 있었던, 어, 큰 박스권을 이제 다 돌파하는 큰 흐름까지, 어, 본인의 이제 책임 경영을 하겠다. 이러한 이제, 어, 새로운 경영진들의 의지가, 어, 이제 좀 반영이 되는 시기가 언제부터 올지, 어, 보게 되면 좀 빠르게 우리가, 어, 카카오가 좀 돌려준다고 해도 사실상 십일만 원 전후로 십일만 원이 좀 중요 포인트로 이제는 좀 작용이 돼서, 자, 이전에 그 어떤 선들을 이제 좀 다 지워 볼게요. 다시금 우리가 새롭게, 예, 살펴보아야 하니까, 자, 십일만 원으로, 예, 변경을 하게 되면, 자, 일단은 오늘 제가 이전에 그거는 구만 이천오백 원, 그러니까 구만 이천 원 지금 고가 맞고 살짝 조정 중에 있긴 한데, 어, 다시 한번 우리가 이제 주가가 좀 돌려줘서 얘가 이제 하, 아이고 죄송합니다. 틀어졌네. 자, 자, 구만 원 이제 중후반대 위로 어, 안착을 해주면서 십만 원 돌파를 시도해 준다면 우리가 좀 빠르게 십일만 원 선까지는, 어, 급격하게 회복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이전에 제가 일월에도 말씀드렸습니다. 하락 진정은 아직 하락은 진행되고 있, 지만 우리가 하락 진정에서의 위치는, 자, 크게, 어, 구만 원대를 크게 훼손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어, 빠르게 십만 원을 볼 수 있다 했는데, 지금 보이시면 구만 원대에서 이제 만 원 정도 더 주가가 내려왔기 때문에 이제 빠르게 좀 구만 원 선까지 일단 회복을 해주는 모습이고요. 다시 자리 잡아가면서 이제 십만 원 재돌파를 좀 노려가는 흐름으로 이어갈 것으로 이제 보여집니다. 어, 가장 큰 뭐 최근에 문제였던 뭐 공매도 이슈도 있고, 어, 카카오 내부의적인 이슈들을, 이런 악재들을 점점 해소해가는 모습, 악재를 해소해가는 모습, 해소해가는 모습들에 있어서는 단기적으로, 그리고 이런, 이런 큰 낙폭에 대해서 반등까지는 우리가 긍정적으로는 볼 수 있지만, 어, 다시 이렇게 십오만 원까지 가기는 사실상 좀, 예, 올해 뭐 상반기까지는 사실상 좀 힘들 수 있다, 어, 라는 저는 좀 의견을 드리겠고요. 그런 이유가 있는 이유는 있습니다. 이제 나머지 카카오 엔터 저는 조금 아까 말씀드린 매출 구조에서도 보이시는 컨텐츠 관련된, 네, 그런 매출에 대한 부분이 카카오 엔터가 상장을 함에 있어서 또 빠질 거기 때문에, 예, 그러한 이슈들에 있어서는 얘가 다시금 여기까지 가는 큰 성장의 원동력을, 그러니까 다시금 얘가 이렇게, 이렇게 상승, 크게 상승하려는 이런 상승의 모멘텀을 어, 어느 정도 이제 재료들이 다 없어지는 시점이라고 보면 됩니다. 네, 뭐 보시면 뭐 카카오 뭐였죠? 네, 뭐, 뭐 카카오뱅크, 페이, 뭐 카카오 게임 뭐 이렇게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자꾸, 네, 재료들은 점점 소진시키면서, 어, 사실상 여기서 이제 대형주 같은 경우는 이제 빠르게 리턴을 못 해줬기 때문에, 네, 악재와 더불어 크게 하락을 맞았다. 네, 여기도 똑같이 이제 안 좋은 흐름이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가기는 단기간에, 단기간에 힘들다는 얘기입니다. 장기간에 이제 중, 같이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어, 카카오가 시간이 더 많이 걸리겠지만, 그러니까 예정보다, 음, 빠르게 이제 올해 달성은 당연히 이제 좀 물 건너 가고요. 어, 향후 계속 지속적인 흐름에 있어서 뭐 이십만 원대까지도 충분히, 어, 나쁘지, 가능할 것 같지만, 이 이십만 원대까지 가는 시간이 어느 정도가 걸릴 거냐라는 게 의문이죠. 네, 이러한 관점에서 봤을 때 지금, 어, 지금 위치에서 우리가, 어, 여기 십사만 원 위에 고가이신 분들은 최대한 십일만 원 부근으로 단가를 낮추시기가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대형주 같은 경우 특히, 어, 뭐 올라갈 때 이렇게 한도 끝도 없이, 어, 아주 꾸준하게 올라가지만 내려갈 때도, 네, 참 오랜 시간을 하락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돌려주려는 흐름 자체도 상당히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자, 이때 하락을 만회한 거, 이천이십 년도에 하락을 만회한 거는 코로나로 인해서 급격히 좀 하락을 했고, 또 수혜주로 부각을 받고 사업성을 인정을 받으면서 크게 올라온 거지, 얘가 지금 현재 카카오가 이제 국내에 지금 현재 기업의 위치에서, 위치에서 다시금 이러한, 어, 급격한 변동성을 또 보이는 그런 또 시장은 또 아니다. 아까 말씀드린 재료들이 올라가면서 다 소진을 했다, 어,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카카오는 단기적인 이슈로, 단기적이라고 해봤자 뭐 최소한 뭐 삼 개월은 더 봐야 되겠죠, 그죠? 삼 개월 이상까지 보면서 우리가 십일만 원에서 십사만 원 사이까지, 어, 삼 개월에서 뭐 올해, 올해 이제 한 해가 되겠네요. 요 부분까지 다시 한번 좀 자리를 잡아가는 그런 흐름을 한번 지켜보시길 바라고요. 어, 사실상 십사만 원까지도 올해 좀 힘들 수는 있지만, 그래도 제가 말씀드린 십일만 원 포인트를 한 번 더 체크를 해보면서 우리가 어, 현재 반등해서 어, 대응할 수 있는 구간을 마련하신 분들한테는 한번 체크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러한 이슈들이 언제까지 이어질지, 그리고 카카오가 이제 악재를 해소해 가면서 새로운 사업성, 새로운 사업에 대한 예, 이러한 이슈들을 어떻게 부각을 시킬지까지 체크를 해보는 겁니다. 얘도 이제 똑같이 엔에프티 사업을 준비 중에 있죠. 네, 이러한 사업들이 있을 때, 어, 다시 한번 상승을 할 수 있다. 여기까지 네, 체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카카오 영상 일단 마치고요. 음, 어, 그때는 이제 네이버 카카오를 제가 같이 찍었죠. 네, 네이, 네이버 영상도 조만간 네, 촬영해서 따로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